안녕하세요. 안간사의 슬기로운 묵상생활. 오늘은 시편 오십사 편 일 절부터 칠 절 말씀입니다. 본시는 다윗이 십광야에 숨었을 때 그 동네 사람들이 사울에게 다윗이 그곳에 숨었다고 고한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위기를 만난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을 구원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지요. 그래서 일 절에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라고 기도합니다. 그는 자기 간구의 근거를 하나님의 이름에 두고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이름을 근거로 두는 이유는 이름이란 그 이름으로 불리는 존재의 본질과 속성, 능력을 함축하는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이죠. 다윗은 한마디로 하나님의 이름을 신뢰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구원하셔야 하는 이유는 다윗의 대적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안중에도 두지 않는 자들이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걸고 다윗을 구원하여야 하는 이유는 다윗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다윗을 해하려는 자들은 하나님이 안중에도 없는 자들이고 위기를 만난 다윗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람이라는 이 대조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 이름에 합당하게 편을 들어야 한다면 누구 편을 들어야 할지 다윗은 하나님께 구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신뢰하며 기도하고 구원을 확신하며 감사의 기도로 마칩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인생에서 만나는 위기에서 더 빛이 나지요. 그래서 우린 힘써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다윗의 기도가 감사로 끝나는 것은 저에게는 큰 도전이 됩니다. 다윗은 이미 자신의 기도가 응답될 것에 대해서 기도 이전부터 확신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응답되는 기도. 다윗은 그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고 그래서 그 믿음으로 그는 그 기도를 응답하실 하나님께 감사를 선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위기를 만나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그가 위기를 만나기 전부터 이미 기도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그에게 일상이며 삶의 한 부분인 것이죠. 하나님과의 친밀함은 기도를 통해서 더 확장됩니다. 일상의 기도가 되지 않는 사람이 위기를 만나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나는 일상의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특별한 상황에서만 기도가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사람입니까? 오늘 주님 앞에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